일상생활 속에서 건강을 챙기자. 평소 실천을 통해 내 건강 지키기. 이번 주차 강의의 캠페인은 계단을 피하지 말고 계단을 이용합시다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지하철이나 일상생활에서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와 같은 기구들은 많은 편리함을 주고 있지만 이 편리함으로 인해 운동결핍이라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더 배가 나오고 또 몸이 더 무기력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편리한 교통수단과 각종 편리함을 주는 생활환경으로 인해 현대인들에게 무참히 움직임의 기회를 빼앗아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계단을 천덕꾸러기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세종대학교 김 교수는 십 층에 있는 강의실을 항상 계단을 이용하여 십 년 전 입고 있던 바지가 요사이도 입고 다닐 정도로 뱃살이나 나이살이 늘어나지 않는 이유가 평소에 늘 걷기와 계단을 이용하기 때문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계단 오르기는 빠르게 걷기의 효과보다 두 배 정도이며 하루 평균 여덟 칸 이상의 층계를 오른 남성들은 사망률이 삼십삼 퍼센트로 낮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이십 층 이상의 계단을 오른 사람은 다른 사람에 비해 심근경색증으로 사망할 위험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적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계단 한 칸 정도 오를 때 약 영 점 일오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일 분당 십 칼로리 정도이면 이십 분 정도이면 약 이백 칼로리 이상이 소모되는 운동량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우리 몸 근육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허벅지 앞쪽 근육 강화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량이 증가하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져 똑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체지방이 감소해 체중 관리에도 무척 도움이 된답니다. 지속적으로 계단 오르기를 실천하게 되면 마치 조깅이나 빠른 걸음을 한 것처럼 평상시 심장박동수를 떨어뜨려 심폐기능을 최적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을 습관화하면 허리를 바로 세우게 척추를 펴는 근육이 강화되어 요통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의들은 계단 오르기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 퇴행성 관절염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 전문의는 육 교 정도 높이의 계단을 숨이 차서 한 번에 못 오를 정도면 심장병이 의심되거나 근골격이 쇠약한 상태라고 진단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계단 운동은 언제 어디서나 하체와 척추 근육, 심장 기능을 강화해주는 전신 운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생활 속에서 건강 실천은 가능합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즉 계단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고층 빌딩이 많아진 요즘 생활환경 속에서 편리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건강도 챙기게 되는 것입니다. 생활 속 계단을 이용한 운동 효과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 분에 백 개 정도의 계단을 오를 수 있는 속도로 일 분 정도를 오르고 나면 심장의 심박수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합니다. 이것은 유산소 운동으로서 효과를 볼 수 있는 목표 심박수에 해당합니다. 즉 유산소 운동으로서 체지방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운동 강도에 해당됩니다. 체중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한 계단을 오르는데 소비되는 열량은 영 점 일오 칼로리입니다. 보통 아파트 한 층의 계단수를 서른 개 정도로 봤을 때 십오 층 아파트 맨 위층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약 칠십 칼로리 정도가 소비됩니다. 이것은 빠르게 뛰는 운동인 조깅과 맞먹는 운동 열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침 출퇴근 십오 층 아파트 세 번 정도만 올라갔다 내려오면 이백십 칼로리 정도가 소비되므로 이것은 헬스클럽 트레드밀에서 삼십 분 정도로 뛰고 내려온 결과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단순하게 걷는 것과는 또 다르게 계단 오르기는 올라가면서 중심을 잡기 위해 척추 기립근 내지는 등 근육, 복근까지 긴장을 하게 됩니다. 즉 계단 오르기는 유산소 운동으로서 의미뿐만 아니라 근육 운동으로서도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대퇴근 발달에는 탁월하며 평소 소홀하기 쉬운 하체 뒷근육, 즉 슬와근, 종아리 근육 발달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반적인 조깅은 한 발을 내디딜 때 상당히 많은 충격이 무릎에 가해집니다. 그러나 계단 오르기는 한 계단을 올라갈 때 무릎이 계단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무릎이 좋지 않은 관절염 환자나 노인들의 관절 건강에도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관절염이 심한 환자들은 내려올 때 조심하여 내려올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계단 오르기의 효과가 널리 인식되면서 국가 내지는 국가기관단체에서는 엘리베이터 격층 운행, 차 없는 도로 조성, 이동객들의 호기심을 살 수 있는 계단 시공 등을 통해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정책 변화를 보더라도 계단 오르기의 효과는 매우 큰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심한 무릎 고관절 등의 관절염 환자, O자형 다리, X다리는 주의를 요하며 특히 계단을 내려올 시에는 더 많은 주의를 요합니다.